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수천 대까지 지키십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했으며 방황하는 백성을 괴롭히는 폭군들에 맞서 주셨.
있는 히브리 백성의 글쓰기 방식은 철두철미한 역사의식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그들의 글은 오락적이지 않고 다만 하나님께서 사람과 세상을 대하시는 방식을 계시해 주었습니다.
이 열두 권의 역사서는 단순히 과거 사건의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히브리 백성이 공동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역사에 주목합니다.
저는 성경 속 믿음의 조상들에게 역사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을 행하실 때 사용하시는 매개물이었습니다. 사람이 역사로부터 도피할 때 하나님을 더 잘 만난다는 식의 생각은 좋.
하나님은 일식이나 심리학적 현상으로 축소될 수 없습니다. 그분은 사람의 연구 대상이 될 수 없는 이 시공간 속에서 우리가 섬기거나 거부할 수 있는 살아있는 인격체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무관한 세속적 역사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제하는 관점에 익숙하지만 이 역사서들은 모든 사건 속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깨어있도록 우리